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거기 안 있어도 돼요. 반말이야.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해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땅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가 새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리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광고상은 뭐 특별한 게 없네요. 네, 좀 많이 좀 생겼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없네요. 자, <laughs> 중간 점검을 좀 한번 해볼게요. 첫날 첫 시간에 안 나온 분들이 계셔서 되게 많은 척하네요. 사람 되게 많은 척. 네. <laughs> 안 나온 분들이 좀 계셔서 회중들 중에 3분의 1이 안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내용을 좀 한번 리바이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창세기는 누가 썼다고 했죠? 네, 모세가 썼습니다. 모세가 썼어요. 그러면 언제 썼을까요? 아, 옛날 옛적에 썼죠. 네, 옛날 옛적에 썼는데 그럼 한번 우리 예를 좀 들어봅시다. 모세 나이가 120세까지를 보니까 그 120세까지의 나이 중에 3으로 나누죠. 그래서 40살까지, 80살까지, 120살까지 이렇게 셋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의 나이대 중에 언제 썼을까요? 애굽의 왕자로 있던 40세까지의 삶, 그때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라고 했죠. 그러면 두 번째, 80세까지의 광야 그 도망자 신세, 그때 썼을까요? 만약에 그때 썼다면, 그때 창세기의 내용을 알았다면 떨기나무에서 하나님 만났을 때 아, 저는 못 갑니다 라는 말 절대 못했어요. 그럼 그때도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언제 그 창세기의 내용을 쓸 수 있었을까요? 네, 80세 이후의 시간이 되는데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을 하고 있는 중에 썼겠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었으니까. 그 중에서 주로 짧게 짧게 구름 따라 이동했기 때문에 다른 때는 쓸 수 있는 날이 거의 없었고, 하나님과 대면하고 오는 그날, 어느 산에 올라간 날이요? 시내산. 시내산. 네, 강렬 열심히 올라갔던 그 시내산. 그 시내산에 열심히 올라가서 십계명도 받고 또 이런 말씀 받고 저런 말씀 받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창세기의 말씀인 겁니다. 그럼 왜 썼을까요? 왜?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름이 창세기잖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창세기지만 이미 얘기를 했어요. 창세가 이 책의 주제는 아닙니다. 이 책의 주제는 아니에요. 창세기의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선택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루어져가는 내용이 이 창세기의 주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창세부터 나오지만 이 창세기를 점점 50장까지 내용을 읽고 읽고 읽다 보면 작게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민족이 커졌다가 점점 다시 그 관점이 좁혀져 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누구에게까지 좁혀지죠? 그 당시에 갈대아 우르에 살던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까지 좁혀져요, 관점이. 그 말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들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게 만드셨다가 그들의 죄 짓는 모습을 보고 한탄하시면서 한번 쓸어버리시죠. 언제요? 노아 때, 노아 홍수 때 싹 쓸어버려요. 그리고 노아로부터 다시 시작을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또 민족이 막 부흥을 했다가 그 엄청나게 많아진 인원들 중에 하나님께서 한 명을 택하셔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로부터 이제 약속의 민족이 생겨나는데 그 약속의 민족이 누구다? 바로 너희다. 너희가 누구예요? 우리? 영적으로 보면 우리도 맞아요. 영적으로 보면 우리도 맞아요. 그런데 이제 그 보기 그만 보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창세기를 받은 백성들 누구요? 시내산에 모여있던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이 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아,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구나. 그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 민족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택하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중에 있는 게 바로 우리구나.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천지창조에서부터 요셉에 대한 이야기까지 이 창세기에는 필요했던 거예요. 자, 성경 이 첫 성경이 창세기죠. 창세기를 썼던 모세가 그러면 시내산에 모여있던 백성들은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택하신 아브라함의 약속의 백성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를 기록한 모세가 그럼 세상을 창조하는 모습을 직접 봤을까요? 그럼 마치 직접 본 것처럼 어떻게 썼을까요? 자, 우리 그러면 천지를 창조하는 성경의 첫 책을 지금 읽고 있으니까 한 마지막 책으로 한번 가봅시다. 마지막 책으로. 마지막 책이 뭐죠? 요한계시록. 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그러면 요한은 자기가 보고 있는 걸 썼을까요? 아닙니다. 자기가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죽고 나서도 한참 후에 있을 일. 요한계시록을 어떤 분들은 세상의 끝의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로마의 끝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가 됐든지 어쨌든 사도 요한은 죽고 난 이후의 이야기예요. 요한계시록 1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1절 2절 말씀 넘겨주세요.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clears throat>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그대로 적었어요. 그대로 적은 거예요. 미래의 일, 요한이 죽고 나서에 일어날 그 일을 직접 보고 본 거죠. 결국 보고 나서 썼어요. 마찬가지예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저것 이야기를 들은 모세는요, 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를 단지 그때 당시 몇천 년 전 얘기죠. 몇천 년 전 얘기예요. 그때 당시의 언어와 그때 당시의 인간의 제한적인 지식 가지고 파악한 것들을 그 자기의 갖고 있는 이성 안에서 기록을 하다 보니 너무나도 턱없이 부족하게 기록이 됐을 뿐 보여주신 걸 적었다는 게 그 학자들의 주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셔서 시내산에서 어떻게 너희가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세상을 창조했는지, 너희는 약속의 백성이다, 약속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거를 쭉 들려주신 거죠. 예를 들면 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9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멘. 네, 사실 물이 가서 한 곳으로 모인 게 아니죠. 땅이 올라가니까 땅의 어느 쪽은 내려가고, 많이 내려간 곳은 뭐 요즘 말하는 마리아나 해구 뭐 그런 게 됐을 거고, 많이 올라간 곳은 뭐 에베레스트 산이라든가 그런 게 됐을 거고, 이런 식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셔서 물이 한쪽으로 모이게 만드신 거죠. 근데 마치 모세의 눈에는 이게 물이 한쪽으로 지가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런 제한적인 지식 가지고 우리에게 들려줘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좀 이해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6일 동안에 땅, 물, 해, 달, 별, 물고기, 짐승들 다 만드신 후에 마지막에 뭘 만드셨죠? 사람을 만드셨어요. 인간을 만드셨어요. 다 만드신 후에 26절 한번 볼까요? 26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나서 드디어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신 거죠. 이 땅에 있어야 할 것들 모두 다 만드신 다음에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신 거예요. 28절도 끝부분에 보면 함께합니다. 시작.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만드신 후에 사람을 만드시는데 지금 만드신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뭐예요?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뭐예요?
아, 모르세요? 이사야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이사야. 자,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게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으신 목적이죠. 이 백성이니까. 그런데 인간 자체를 만드신 그 목적. 인간 그 자체를 만드신 목적. 26절 말씀, 28절 말씀 우리 보면서 딱 등장했던 그 이유가 나오죠. 뭐예요? 다스리게 하려고, 다스리게 하려고, 다스리게 하려고. 마지막에 창조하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마지막에 창조해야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모두가 준비가 되고, 마지막에 만드셔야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역의 일부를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프만 학생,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명의 일부가 뭐라 그랬죠? 다스리는 거, 다스리는 거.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다스리는 거. 그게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두 다 만들어 두셨고, 심지어 우리가 해야 할 일도 만들어 두신 후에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이거 기억하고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MBTI 검사를 한다면 뭐가 나올까요? <laughs> ISTJ. <laughs> 어쩐지 저랑 잘 맞더라고요, 하나님이. <laughs> 농담이고 딴 건 잘 모르겠어요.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이거 하나는 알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분명히 J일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J는 준비할 수 있는 거, 준비하는 사람. 무턱대고 갑자기가 아니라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J. 진짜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많이 아는 내용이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지막에 창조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두 다 미리 준비하시기 위함이었다. 이미 아는 내용일 겁니다. 그러면 그 아주 아주 그 오래전 옛날 태초의 그 이야기를 우리 한번 가져와 보자고요. 아담은 그걸로 너무나도 감사했을 거예요. 내가 있어야 할 곳, 내가 누릴 것, 내가 먹을 것, 내가 할 일까지 다 예비해 두신 하나님이 너무나도 감사했을 거예요. 그 감사한 감정을 지금 우리 21세기까지 쭉 끌고 와보자고요. 우리 태초하고는 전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복잡한 지금, 태초에 아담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미 알고 계셨던 하나님은요, 지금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해져 버린 21세기를 사는 우리에게도, 우리 그 복잡한 우리에게도 무엇이 필요한지, 뭐가 있어야 하는지 이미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품한 거 아니죠? 그것도 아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표정에 변화가 없고 아멘도 안 나와요? 안 믿어지시는 건가요? 됐어요. 늦었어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어요? 이거 믿으면 성경에 안 믿어질 게 없어요. 그 태양이 15도 밀려나는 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태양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뭐가 대단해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거, 사람을 만드신 분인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해요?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거 하나만 믿으면 못 믿을 게 없어요. 요즘 유튜브에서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영상을 좀 미리 쭉 봤는데 어떤 목사님이 한 3분 정도의 시간으로 창세기를 한 장씩 한 장씩 묵상하는 내용의 게 있더라고요. 그걸 잠깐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절을 앞에다 놔두신 게 너무나도 감사하대요. 보통은 믿기 쉬운 것부터 놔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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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게 만들어서 마지막에 정말 믿기 어려운 걸 놓을 텐데, 야, 우리 하나님은요, 처음부터 끝판왕을 갖다 놓고 이거부터 믿어라. 이해가 되시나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거 믿으면요, 안 믿어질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게 아멘이면요, 이후의 것들도 모두가 아멘이어야 됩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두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받지 못하는 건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왜 아멘보다 잉이 먼저 들리죠? 이러면 또 내용이 길어져요. 하나님의 경륜 기억하시나요? 경륜? 경륜. 오이코노미아라고 했어요. 오이코노미아. 오이코노미아, 이게 원어고 원래 말이고 이게 나중에 영어로 발전하면서 이코노미가 됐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필요한 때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거. 그게 바로 오이코노미아예요. 3살짜리가 생일 됐는데 내가 너무 선물을 갖고 싶은데 엄마가 선물 줄게 해놓고서는 자동차를 사주는 엄마 없을 거예요. 20살짜리가 생일이 돼서 선물을 달라고 하는데 그 20살짜리한테 세발 자전거를 선물하는 엄마 없을 거예요.
바뀌었겠죠. 뭐 20살에 차 사준 것도 이상하긴 하지만. 그러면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3살짜리가 엄마가 부엌에서 요리하는 걸 보고 아빠가 요리하는 걸 보고 그 칼이 너무 멋있어 보여서 칼 달라 그래요. 줄 수 있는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절대 못 줘요. 이겁니다. 우리가 구해도 받지 못한 건 우리에게 있으면 안 될 것, 있어서는 안 될 만한 그런 것들, 혹은 있다면 그로 인해서 안 좋은 일을 경험하게 될 그런 모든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것들을 차단하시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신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요, 이제 우리의 기도가 달라져야 돼요. 우리의 삶의 그 이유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삶의 목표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뭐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요즘 여러분 뭐라고 어떤 기도하세요? 제가 오전에 계속 운전하면서 운전하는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저는 이 극동방송 애청자이기 때문에 9시부터 1시까지 거의 운전을 하는데 그 시간 내내 극동방송을 들어요. 근데 하품한 것 같은데. 근데 그 극동방송에 어떤 목사님이 지난 주일날 했던 설교를 들려주시더라고요. 전체는 저도 잘 못 들었지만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아마 해놨을 거예요. 네. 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라고 해서 모든 기도와 간구, 그래서 모든 분야에 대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말씀 동의하시죠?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동의해요. 단지 그 다음 문장에서 좀 question mark가 떠오르긴 했는데, 기도하지 않는 다른 분야에는 사단이 쥐고 흔들 수 있습니다 라고, 네? 이러긴 했지만 어쨌든 우리는 모든 분야에 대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 맞아요. 기도해야 되는 거 맞아요. 당연한 겁니다. 나는 도대체 아무리 기도를 해도 턱 깨고 자는 거 아니죠? 나는 도대체 무슨 기도를 해도 10분, 20분을 넘기기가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저는 그 추천드리는 게 기도 제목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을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기도 제목이 추가될 때마다 계속 적으세요. 근데 여기는 그 말을 추천할 만한 사람이 없네요. <laughs> 무서운 사람들만 앉아 있어요. 저보다 더 오래 기도하는 사람들. 네, 그래요. 그런데 기도 제목이 점점 늘어나기는 해도 줄어드는 경우는 거의 못 봤습니다.
저도 기도 제목 열심히 써가면서 기도했을 때 한 페이지가 넘어가고 두 페이지가 넘어갔는데 줄어들지는 않더라고요. 예를 들어 볼까요? TV를 보다 보면, 뉴스를 보다 보면 기도의 제목이 떠올라요. 요즘 이제 총선도 끝났고 좀 있으면 지금 아주 이 반응이 핫할 것 같은 그런 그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제 곧 얘기 나오겠죠. 이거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이 이야기하면 그 보통 웬만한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되물어요. 아니, 동성애자도 사랑해야죠. 아, 네, 동성애자도 사랑합니다. 다른 죄인들 사랑하는 것처럼 동성애자도 사랑해야죠. 맞죠? 맞습니다. 똑같이 사랑해야 돼요. 그러면 다른 죄인들, 다른 죄들에 대해서 죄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동성애에 대해서도 죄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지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시대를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우리는 모든 분야에 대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모든 분야에 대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근데 모든 분야가 내 뜻대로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산 주식 올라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왜 공부해요? 왜 일해요? 왜 결혼해요? 왜 자녀를 낳죠? 도대체 왜? <laughs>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2000년대 초반인가 아마 그 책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 유스 미션이라는 곳에 대표로 있던 원 베네딕트 선교사님이 쓰신 책 10, 20, 30의 사람들, 요셉의 삶을 두고 얘기했는데 10대의 꿈을 꾸고 20대에 준비해서 30대의 영향력을 발하는 이 내용 갖고 책을 쓰신 거예요. 설교도 하셨고요. 근데 요즘은 좀 달라졌죠. 10대에 꿈을 꾸면서 준비해야 돼요. 20대는요, 이미 스펙을 쌓고 있어야 돼요. 20대 중반 되면 이제 영향력 이미 발하고 있어야 돼요. 시대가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20대 화이팅. 근데 이 꿈꾸고 준비하는 10대의 기간에 열심히 준비해야 나에게 주신 비전 이뤄가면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라고 하는 거야. 열심히 합시다. 왜 일해요? 왜? 왜 일합니까? 왜?
저희들 장난감 사주니까.
아, 열심히 일해서 아들내미 장난감 사주려고요?
네, 마이크에 넣으려고 일부러 다시 말했어요. <laughs> 자, 왜 이래요? 우리가 자는 시간을 빼면요, 취침 시간을 빼면 가장 오랜 시간을 있는 곳이 우리의 직장입니다. 우리 직장이에요. 하품하는 거 숨기려고 하지만 이미 다 알고 있어. 우리가 가장 오랜 시간을 있는 곳이 직장입니다. 그곳에서 가장 오래 부딪히는 사람이 내 인생에서 가장 오래 부딪히는 사람이에요. 하루 동안에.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 전하고 사랑 전하고, 출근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퇴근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모두가 다 내 섬김의 대상이죠. 이 자리에 이제 결혼 준비를 고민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무려 30%나 앉아있네요. 왜 결혼해요? 왜 결혼해야 됩니까? 저는 교회들이, 목사님들도 마찬가지고 교회들이 그 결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결혼해야 돼. 근데 왜라는 질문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결혼을 해야 되죠? 우리 먼저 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부끄러우니까 눈만 깜빡해 보세요. 나는 결혼하고 싶습니다. 깜빡했어요. 깜빡했네. 당신 깜빡하면 이상해지는 거 알죠? 네, 어쨌든 우리 뭐 다, 네, 결혼하고 싶은 건 맞는 거예요. 결혼하고 싶은 건 맞는 거예요. 그럼 이어서 또 한번 질문해 볼게요. 나는 아이를 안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라고 질문하면 이상한가? 나는 꼭 아이를 많이 많이 낳고 싶어요 라고 하는 사람만 눈 깜빡해 보세요. 자지 말고. 네. 놀랍게도 모두가 이렇게 눈을 깜빡했네요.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근데 우리가 다 이렇게 왜 결혼을 해야 되고 또 왜 아이를 낳아야 될까요? 도대체 왜, 뭐가 예쁘다고? 아, 미안해요. 속마음이 나와버렸네. 오늘 극동방송 얘기를 한 번 더 할게요. 오늘따라 제 마음에 딱 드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셔가지고 극동방송에 게스트를 한 명 초대하는 방송이 있었어요. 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으로 소록도에서 사역하는 집사님 한 분이 나오셨어요. 소록도가 어딘지 아시나요? 나병 환자들이 모여서 치료받는 곳이에요. 그곳에서 치과 의사로 봉사하시는 집사님이 나온 거예요. 이 집사님이 얘기를 하는데 이 집사님은 부부가 함께 이 섬 저 섬으로 다니면서 그 의사가 없는 무의도를 돌아다니면서 봉사를 해요. 그 아들들이 10살, 12살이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부부가 함께 하니까 남편 집사님은 치과 의사고 와이프 되시는 집사님은 간호사래요. 그래서 두 분이 아주 쿵짝이 잘 맞아서 너무나도 멋있게 이게 함께 사역을 하면서 복음도 전하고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부부가 함께 하는데 손발이 잘 맞는다는 데서 좀 신기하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아들들이 둘 다 의대를 다닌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아무튼 의대를 다니는데 이제 그 가정의 꿈이 뭐냐면 4명의 가족이 모두가 함께 의료봉사 다니는 게 꿈. 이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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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결혼해야 돼요? 나 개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도 있지만 꿈도 있지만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부부가 된 사람이 함께 꿈을 꾸며 함께 예배하며 함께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거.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애를 낳아야 돼요? 우리 부부가 하던 그 사역이 이제 더 커져서 내 자녀까지 해서 함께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사역. 그게 이제 내가 떠나더라도 내 자녀를 통해서 그 다음 자녀에게까지 이어지는 믿음의 유산이 넘어가도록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래서요, 끝났어요. 그래서요, 우리의 기도는 한번 넘겨봐 줄래요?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의 기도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기도가 돼야 돼요. 우리의 삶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만들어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삶은 어떡하죠? 내 삶은 다 포기하는 건가요? 아니요. 우리에게 있어서 이제 해야 할 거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믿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하나님 은혜를 온전히 믿는, 온전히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